음수와 양수에서 다르게 구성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좌극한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해 볼게요. 그리고 우극한에 대해서도 그것이 육. 그리고 여기에 영을 넣는다는 말은 좌극한이 되는 셈인데, 이렇게 영보다 작은 값의 값으로서 계산하는 게 되는 것이고, 자, 요쪽에 넣으면 우극한의 결과가 되는 것인데, 자, 여기서 여기다 영을 넣었었다는 말은 여기에 영을 넣었었다는 말이므로 사, 그리고 팔, 요것에다가 영을 넣은 겁니다. 자, 이 계산의 결과를 잠깐 살펴보면은 F라는 건 연속이랬기 때문에 좌극한과 우극한이나 함수값이 똑같아요. 그래서 에프 제로, 에프 제로 똑같은 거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얘네와 얘네를 그대로 적어볼게요. 자, 그것의 결과는 이 전부 다가 사가 전부 다 팔이니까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육과 십이를 적용해서 에프 제로는 삼. 여기에서 자세히 천천히 설명합니다.